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하트 파블리스 팀에 합류하게 된 베어스타운 김현민 인터스키스쿨 감독 김현민입니다. 일단 스키를 신고 해외에 나가지 않아도 훈련을 이제 사계절 내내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carving turn, 스키에서의 가장 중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carving turn 상급 기술들을 충분하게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매우 좋습니다. 이제 너무 주저앉아서 타지 않는 거, 앉아서 타게 되면은 스키판에 정확하게 힘을 잘 못 줘서 그 스키의 기능 성능들을 잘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, 오히려 좀 포지션 자체가 너무 낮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골반 쪽과 발목, 무릎 쪽을 정확하게 활용을 해가면서 하체 위주의 턴, 상체의 포지션도 물론 중요하지만 상체보다는 하체 위주의 연습들을 좀 많이 강조하면서 활주를 하고 있고, 이 PIS LAB 설질 자체가 뭐 설질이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이제 굉장히 강설과 비슷한 느낌이어서 그런 레이싱 선수들한테 이제 가르칠 수 있는 그런 훈련법들을 많이 적용을 하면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봄 시즌부터 PIS LAB을 여름, 가을 계속 이어와서 했기 때문에 겨울 시즌에 그 부분들을 이어나가서 좀 더 상급적인 부분들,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올 시즌에는 그 부분들의 강습 포인트를 두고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. 코로나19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데 코로나19를 잘 극복해서 겨울 시즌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